파시즘이 작동하는 아홉 가지 필수 조건. 정치학자들과 역사학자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파시즘의 필수 조건 아홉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첫째, 사회적 위기와 불안입니다. 사회과학 아카이브는 분석합니다. 전쟁, 경제 불황, 사회 붕괴 같은 심각한 위기 상황이 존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제일 차 세계대전 후 유럽의 혼란이 파시즘 사상의 토대를 마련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기존 질서, 자유주의, 민주주의, 전통적 제도에 대한 실망감이나 불신이 널리 퍼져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민족주의와 국가주의의 강한 정체성입니다. 위키백과는 설명합니다. 파시즘은 민족, 즉 국가를 하나의 유기적 실체로 보며 민족의 영광 회복 또는 재탄생 신화를 강조합니다. 내부 결속과 외부의 적, 무슬림, 외국인, 소수민족 등을 규정할 수 있는 민족 정체성 신화가 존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 카리스마적 지도자와 지도자 숭배입니다. 연구자들은 분석합니다. 파시즘은 지도자에게 매우 강한 권력을 집중시켜 지도자 개인에 대한 충성 및 숭배가 있어야 합니다. 지도자는 민족을 재생시킬 영웅이라는 신화적 이미지를 갖습니다. 넷째, 대중동원과 정치의례화입니다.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은 강조합니다. 대중집회, 퍼레이드, 군사의식, 상징적 의례 등이 정기적으로 활용되어야 합니다. 파시즘은 정치의 미학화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전투, 청년성, 장례, 상징 등이 국민을 하나로 묶는 도구가 된다는 것입니다. 집단동원을 위한 조직, 정당과 준군사 조직 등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폭력과 군사주의의 정당화입니다. 연구자들은 분석합니다. 폭력, 전투, 군사적 복종이 미덕으로 여겨질 수 있는 문화가 일정 부분 있어야 합니다. 투쟁 또는 전쟁이 사회를 정화하고 재생시키는 수단으로 여겨지는 신화적 논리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여섯째, 이데올로기적 신화와 재생담론입니다. 위키백과는 설명합니다. 파시즘은 단순한 권위주의가 아니고 사회가 죽은 뒤에 다시 태어나는 신화를 핵심으로 삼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거의 영광, 전사정신, 순혈민족주의 등이 종교적이거나 신화적 수준에서 선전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곱째, 국가의 통제와 경제적 통합 구조입니다. 연구자들은 분석합니다. 파시즘 정권은 자유시장 자본주의와 완전히 결별하지 않을 수 있지만 경제에 대한 강한 개입과 통제를 선호합니다. 기업, 노동계층, 국가가 국가적 연대 또는 기업주의 형태로 통합되어야 합니다. 노동자와 자본가를 국가 주도로 조직하고 국익을 위해 제도화한다는 것입니다. 여덟째, 사회의 권위주의적 문화와 위